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2023학년도 6월달 고등학교 2학년 모의고사 41에서 2번까지 이어지는 장문 독해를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조금 길어지다 보니까 중간에 잠깐만 좀 멍해지거나 딴 생각을 해도 내 내용 흘러가는 흐름들 놓칠 수 있으니까 잘 기억하고 집중하면서 또 빠르게도 봤다가 천천히도 봤다가 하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봅시다. 자, 이벤트, 사건들이 있고요. 또는 experiences, 경험들이 있습니다. 사건들, 경험들이 나왔어요. 어떤 것들이냐? Out of ordinary라고 했는데 ordinary라고 하는 게 이제 보통의 일반적인이란 말인데 out of는 그거에서 벗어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out of ordinary라고 하는 건 평범하지 않은, 보통이지 않은. 자, 요거 단어 좀 잘 기억해 놓고 그럼 평범하지 않은 그러한 경험들, 사건들 이러한 것들은요. tend to be 되는 경향이 있는데 기억되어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better, 더 잘. 그러니까 우리가 평범하지 않은 그런 사건들, 경험들, 되게 좀 특이한 사건들, 경험들 이런 것들은 더 잘 기억되는 경향이 있겠죠. Because 왜 그러냐면 there is nothing, 어떠한 것도 없기 때문에. 어떤 거냐면 competing with them, 그것들과, 그것들은 앞쪽에 있던 이 사건들, 경험들입니다. 특이한 사건들, 경험들. 자, 이것들과 경쟁을 하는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뭐 할 때냐면 when your brain, 너의 뇌가 tries to access them, 그것들에 접근을 하려고 노력을 할 때. 이때 them은요, 앞쪽에 나와 있던 평범하지 않은 그런 사건들, 경험들을 대신 받는 말. 그럼 그것들에 접근을 하려고 노력을 할 때 뭐로부터? 그것에 라고 쓰고 있는 말은 요 its는요, 앞쪽에 있는 뇌라는 말이 단수잖아요. 그래서 그 뇌의 저장 창고로부터, 뭐에 기억되어지는 그런 사건들의 저장 창고로부터. 뇌에 어떤 사건들이 막 저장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것들로부터 그 특이한 사건들, 경험들 이런 것들을 접근을 하려고 막 노력을 할 때 그거 외에는 다른 것들이 경쟁할 수 있는 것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특이한 사건이 발생을 했어요. 아침에 막 달려가다가 학교를 막 가고 있다가 돌부리에 걸려가지고 넘어졌습니다. 넘어지는 거 뭐 일상적으로 있는 사람도 있겠지만 근데 넘어졌는데 옆에 다른 학생들이 잔뜩 쳐다보고 있었던 거죠. 근데 너무 웃기게 넘어진 거예요. 아우, 쪽팔려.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한 특이 사건이 발생을 했다고 생각해 봅시다. 자, 그러면 평범하지 않은 그런 사건들, 경험들 이런 것들이 더 잘 기억되어지는 경향이 있겠죠. 왜 그러냐? 그것들, 그런 평범한 사건, 평범하지 않은 그런 사건들, 경험들 이것과 경쟁을 하는 것이 없기 때문에. 이런 사건은 정말 이제 한 번이나 있을까? 이런 사건이기 때문에. 뭐 할 때? 너의 뇌가 그러한 것들에 접근하려고 노력을 할 때 뭐로부터? 뇌의 저장 창고로부터. 기억되어진 그런 사건들의 뇌 저장 창고로부터 그것들을 접근하려고 노력을 할 때 경쟁 대상이 없기 때문에.
너무나도 특이한 사건이니까. 자, 우리가 이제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말을 이렇게 좀 길게 풀어놨던 겁니다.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the reason, 구조 잘 보셔야 되겠습니다. 저 여기 이제 주어 다음에 can be 다음에 difficult라고 하는 형용사 보어까지 나와 있고요. 뒤에 to부정사는 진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여기 it은 가주어, 그리고 뒤에는 to부정사 이하의 내용은 진주어로 사용되고 있고, 그러면 문장은 완전한 절이죠. 그럼 완전한 절로 앞에 있는 reason을 꾸며주고 있습니다. 자, 이 it부터 ago까지가. 그러면 여기 사이에는 사실 이제 뭐 why 같은 관계 부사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셔도 괜찮은 거죠. 그러면 될 수 있는데 어렵게 될 수 있다. 기억하는 것이, 뭐를 기억하는 것이? 네가 먹었던 것을 아침 식사로 two Thursdays ago. 그래서 목요일 전에 라고 얘기를 했는데 2주 전 목요일을 얘기하는 거예요. Two Thursdays ago라고 하는 건 2주 전 목요일. 이 표현 좀 잘 기억해 두시고요. 그래서 2주 전 목요일 날 아침 식사로 네가 먹었던 것. 요럴 때 또 what 중요하잖아요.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ate 다음에 여기 목적어 빠져있는 불완전한 절이니까 당연히 what 써야 될 겁니다. 불완전한 절. 그럼 2주 전 목요일 날 네가 아침 식사로 먹었던 것을 기억하는 것은 어렵게 될 수 있는 이유는 하면서 이제 이유가 주어가 되고 동사는 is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어 자리에 that절을 써가지고 완전한 절을 또 썼겠죠. 접속사 that이고요. 그러면 그 이유는 that 이하의 내용입니다. There was probably nothing. 어떠한 것도 probably 아마 어떠한 것도 없었기 때문이에요. 어떤 거냐면 special, 특별한 어떠한 것도 없었기 때문에. 뭐에 대한? 그 목요일 또는 그 particular, 특정한 breakfast, 아침 식사 이거에 대해서. 자, 2주 전 목요일 날 아침 식사인데 그 특정한 아침 식사입니다. 이거에 대해서 특별한 어떠한 것도 없었다. 우리 thing로 끝난 명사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주니까 뒤에 형용사구가 쭉 나와 있는 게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일단 내용을 또 생각을 해보면 내용 간단하죠. 아침 식사로 2주 전 목요일 날 네가 먹었던 것을 기억하는 것이 difficult, 어렵게 될 수 있는 이유는 아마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There was nothing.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 목요일 또는 그 특정한 아침 식사 이거에 대해서 특별한 어떤 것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근데 만약에 2주 전 목요일 날 아침 식사로 뷔페를 먹었습니다. 아, 네, 너무나도 특이한 거죠. 그러면 기억나겠죠. 그 다음 이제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모든 너의 아침 식사의 그런 기억들은요. 그 다음 combine together, 함께 결합이 되어집니다. combine, 결합하다. 그래서 모든 당신의 아침 식사의 기억들은 함께 결합이 되는데 뭐로 결합되냐면 a sort of라고 하는 건 일종의, 일련의 이란 뜻이고요. 일종의 요 단어 좀 주목합시다. 우리 이거랑은 다르죠. genetic이라고 하는 건 유전적인 이란 뜻이고요. 단어 다릅니다.
요거랑 구별하시죠. 이 generic이라고 하는 건 일반적인, 우리 general이라는 단어죠. 그래서 일반적인 impression, 일종의 일반적인 그런 인상, 이것으로 함께 결합이 되어진대요. 뭐에? 어떤 그냥 아침 식사, 어떤 아침 식사. 그냥 어떤 아침 식사라고 하는 일종의 일반적인 그런 impression, 인상으로 그렇게 그냥 함께 결합이 돼요. 2주 전에 먹었던 목요일 아침 식사도 또 뭐 어제 먹었던 것도 뭐 한 3일 전에 먹었던 것도 그냥 일반적인 아침 식사라고 하는 그런 인상으로 결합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러니 기억이 안 나겠죠. 너의 기억은요, 이제 merge합니다. merge라고 하는 건 합병하다라고 하는 건데 합쳐진다라는 말이에요. 합쳐진다. 근데 이제 요거는 동사로 지금 뒤에 목적어를 썼기 때문에 요거는 합치다 정도로 보시면 좀 더 낫죠. 합치다. 뭐를 합친다? 뒤에 similar event니까 비슷한 사건들을 합쳐요. 자, 여기 중요한 내용. 당신의 기억은 비슷한 사건들은 그냥 합쳐버려요. 병합시켜버린대요. Not only but also, 그러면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 또한이라는 표현이죠. 그러면 뭐 때문뿐만 아니라 좀 더 efficient, 효율적이기 때문뿐만 아니라 to do so, 그렇게 하는 것이, 이때 it은 또 가주어, 그 다음에 to 부정사 이하가 진주어가 되겠죠. 그렇게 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because 왜냐하면 this is fundamental, 그것은 근본적이기 때문에. 근데 뭐에 대해서, to는 뭐뭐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learn things, 어떤 것들을 배우는지, 우리가 어떤 것들을 배우는 방법, 이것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자, 우리가 어떤 걸 배울 때 뭔가 조금 비슷한 것들이 있어요. 그럼 그것들을 같이 묶어서 공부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학습을 하는 그런 방법, 요거에 대해서 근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그렇게 하는 것이 좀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비슷한 사건들을 뭐 한다고요? merges, 병합시킨다고요. 합친다고요. 자, 그러면서 또 한 번 더 설명. 이제 비슷한 사건들은 뭐 한다? 뇌가 합친다. 이건 우리가 또 이제 뭔가를 배울 때도 하는 방법의 근본적인 거이기도 하다라는 얘기예요. 우리의 뇌들은 extract 합니다. extract, 추출하다, 뽑아낸다라는 거죠. 자, 여기 abstract, 추상적인. 그러니까 우리의 뇌는요, 추상적인 규칙들을 추출을 합니다. 우리의 뇌들은 추상적인 어떤 규칙들, 이런 것들을 뽑아내는데 어떤 규칙들이냐면 tie는 묶다라는 뜻이죠. 묶다. 그럼 경험들을 묶는데 together, 함께 묶는 그런 규칙들.
어떤 경험들이 있는데 그 경험들을 함께 묶어버려요. 그러한 추상적인 어떤 규칙들을 우리의 뇌가 추출을 해서 쫙 뽑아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우리의 뇌는 경험을 함께 묶어가지고, 경험들을 함께 묶어가지고 추상적인 규칙들, 자, 이거 중요하겠습니다. 추상적인 규칙들을 추출을 합니다. 자, 우리가 뇌 하는 이제 역할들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지금 단락이 이제 딱 끊어졌습니다. 앞쪽에 있는 거 잠깐 멈춰놓고 정리를 한번 해보고 다시 또 뒤로 넘어갈 수 있도록 하시는데, 앞쪽에 있는 내용들 간단히 정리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또 천천히 다시 한번 되짚어 보셔야 돼요. 자, 우리가 이제 2주 전에 먹었던 아침 식사 뭐 먹었니? 기억 안 나죠? 왜? 특이한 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렇다 보니까 아침 식사라고 하는 그 아침 식사라는 기억은 그냥 일반적인 아침 식사라고 하는 거랑 그냥 합쳐지는 겁니다. 그래서 기억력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었냐? 비슷한 사건들은 뭐 한다? 합친다 라고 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었고, 이것은 그래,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효율적이고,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어떤 걸 배우는지 이 방법에 대한 근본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래. 그러면서 우리의 뇌들은 뭐 한다? 추상적인 규칙들을 추출해낸다. 자, 이거 빈칸으로 나올 수도 있겠다. 중요하죠. 자, 이래놓고 다시 또 천천히 보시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네. 그 다음 갈게요. This is especially true for things. 어떤 것들에 대해서 이것은 especially, 특히나 true, 사실입니다. 근데 어떤 것들이냐? 여기 또 나오네. 루틴이라는 게 이게 일상적인 일, 판에 박힌 일이라는 거죠. 그럼 일상적인 일을 가리키는 거예요. 그럼 일상적인, 네, 루틴이니까. 그러면 일상적인 것들. 자, 우리가 일상적인 것들에 대해서는 특히 그러하다라는 거예요. 사실이다. 일상적인 것들은 계속해서 그냥 추상적인 걸로 다 묶여버린다라는 거죠. 만약 당신의 아침 식사가 항상 똑같다면, 자, 우유와 함께 먹는 시리얼이 있거나 또는 한 잔의 오렌지 주스가 있거나 그리고 a cup of coffee for instance. 그래서 예를 들면, instance는 예를 들면, 예를 들어서 한 잔의 커피라든지 한 잔의 오렌지 주스라든지 또는 우유와 함께하는 시리얼, 이렇게 항상 똑같다면 there is no easy way, 쉬운 방법은 없어요. no니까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그 다음 이 way라고 하는 명사를 꾸미기 위해서 뒤에 to 부정사가 있거든요. 이건 표시 한번 해주시죠. extract라는 to 부정사가 앞에 있는 way를 꾸며주고 있다. 그럼 앞쪽에 있는 for your brain은 to 부정사에 대한 의미상 주어가 되는 거고요. 그럼 해석은 너의 뇌가 extract, 추출을 해낼 쉬운 방법은 없습니다. The details, 세부 사항들을요. 뭐로부터? 하나의 particular, 특정한 아침 식사로부터 세부 사항들을 막 추출을 해낼 수 있는 그런 쉬운 방법은 없어요. 왜? 다 똑같으니까.
됐죠? 근데 ironically 하게도, 아이러니하게도, 약간 모순되게도 이런 거죠. 자, 약간 아이러니하게도 모순되게도 then 그러면 behaviors 행동들에 대해서는 어떤 행동들이냐면 이번에는 routinized입니다. 그러니까 루틴이라고 하는 게 일상적인이라는 거였는데 routinize라고 하면 일상화시키다라는 거죠. 근데 PP 형태로 수동태니까 수동태. 그러면 일상화가 되어지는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는 너는요 can remember 기억할 수 있어요. generic content를 일반적인 그 content 내용을 기억할 수 있습니다. 뭐에? 행동에 대한 그런 일반적인 내용은 기억할 수가 있대요. 자, 우리가 이제 아침 식사에 계속 일상적이었던 어떤 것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똑같은 우유랑 아침 먹고 시리얼 먹고 오렌지 주스 먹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이런 것들은 그래, 너의 뇌가 그 하나의 특정한 아침 식사로부터 세부 사항들을 뽑아낼 그런 쉬운 방법이 없어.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행동들인데 일상화가 되어진 그런 행동들에 대해서 너는 뭘 기억할 수 있냐면 일반적인 내용들을 기억할 수 있죠. 특정한 건 못 뽑아내지만 일반적인 내용은 기억할 수 있어요. 행동에 대한 뭐와 같은 행동이냐? Things 어떤 일들입니다. 어떤 것들입니다. 네가 먹은 것. 넌 아침에 맨날 커피 한 잔하고 그 다음에 뭐 시리얼 먹어. 이렇게 자기가 먹는 거에 대해서. 자, since 왜냐하면 since는 뭐뭐 때문에란 말로 사용되겠죠. 뭐 때문에? 네가 항상 먹기 때문에, 똑같은 것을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똑같은 거 맨날 먹고 있으니까 너 오늘 아침에 뭐 먹었니? 오늘 아침에 빵 먹었는데 어제는 뭐 먹었니? 어제도 빵 먹었는데 네, 그 전날은 뭐 먹었는데 그날도 빵 먹었어. 그 무슨 빵 먹었는데 식빵 맨날 먹어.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항상 똑같은 걸 먹기 때문에 네가 먹고 있는 것들과 같은 그런 행동에 대한 일반적 내용. 자, 이거는 기억을 할 수 있다라는 거죠. 하지만, 자, 여기 또 등장하는 말. 이 particulars라고 하는 게 이제 특정한 것들이니까 특정한 것들, 특정한 세부 사항들. 자, 뭐에? 그 하나의 어떤 예. 내가 아침 식사를 먹었는데 그 어떤 하나의 예가 있어요. 그 하나의 예에 대한 특정한 것들, 바로 이 세부 사항들이라고 하는 것은 can be very difficult, 매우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To call up, call up, 위쪽으로 불러내기에, 상기하기에 매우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뭐와 같은 거냐? Such as the sound, 소리예요. Garbage truck, 이 쓰레기 트럭이 있습니다. 그럼 아침에 이제 쓰레기 트럭이 와가지고 쓰레기를 수거했는데 그 쓰레기 트럭의 소리, going by, 옆으로 지나가는, go by는 지나가는, 그래서 ing로 꾸며주는 말. 그럼 지나가고 있는 쓰레기 트럭의 소리 또는 a bird, 새인데 that passed, 또 지나가는 by your window, 당신의 창문 옆쪽으로 지나가는 그런 새, 이런 것과 같은 뭔가 굉장히 구체적인 세부 사항들 있죠. 그 하나의 예에 대한, 아침 식사라고 하는 그 하나의 예에 대한 세부 사항들은 상기를 해내기에 매우 어렵게 될 수 있습니다.
자, 만약 뭐 하지 않는다면, unless, 만약 뭐 하지 않는다면, they were especially distinctive. 그것들은 위쪽에서 얘기하고 있었던 그런 어떤 세부 사항들을 가리키는 말이겠죠. 이런 세부 사항들이 매우 distinctive, 독특하지 않다면. 그렇죠. 아침에 새가 이제 짹짹짹 거리는데 그 새가 만약에 집 안으로 들어와 버렸어요. 굉장히 독특한 거니까 이런 경우는 기억하겠지만 창문 밖에서 찍찍거리고 짹짹거리고 있던 그런 참새에 대한 소리를 갖다가 네, 우리가 이제 기억을 할 수가 없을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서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자, 이제 또 잠깐 내용 정리 한번 합시다. 반면에 넘어가기 전에 우리가 일상적으로 행동에 대한 건데 일상화가 되어져 있는 그런 행동들, 이러한 것들의 일반적인 내용들은 우리가 기억할 수 있어요. 아침에 빵 먹었어, 커피랑 함께, 이런 거 기억할 수 있다고요. 근데 그때 좀 더 세부 사항들, 그러니까 하지만을 써가지고 이런 세부 사항들은 기억하기에 어렵다. 근데 또 반면에 만약 네가 did something unique, 독특한 어떤 것을, 독특한, 자, 형용사가 또 thing으로 끝난 명사, 형용사가 뒤에서 꾸며줘야 되니까 독특한 어떤 것을 했다면, 그 다음 또 뒤에 that broke your routine, 너의 일상적인 루틴, 일상적인 판에 박힌 일, 일상적인 일을 깨는 그런 어떤 일을, 독특한 어떤 일을. 그래서 형용사가 한번 꾸며주고 관계대명사가 한 번 더 뒤에서 꾸며주고 있습니다. 그럼 독특한 너의 일상을 깨는 그런 어떤 것을 했다면 아마도 you, 너는요, had, 가졌을 건데, 아, 먹었을 건데 leftover pizza니까 이거는 남은 피자를 먹었어요. 아침 식사로. 그리고 spilled, 쏟았습니다. 쏟다, 흘리다. 근데 토마토 소스를 on your dress shirt, 너의 드레스 셔츠에다가 쏟았어요. 아침 식사에 오늘은 식빵이 없어가지고 냉동실에 얼려놨던 남아있는 피자를, leftover 피자를 아침 식사로 먹었습니다. 근데 먹은 것까지는 그냥 일상적인 일인데 여기다가 토마토 소스를 갖다가 쏟아버립니다. 셔츠에다가. 아침에 엄청 짜증나겠죠. 오, 다시 또 갈아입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렇게 조금 너의 일상을 깼던 그런 독특한 어떤 것을 했다면 그러면 너는요, be likely to remember it, 그것을 더 잘 기억할 것 같다라는 거니까 less가 잘못됐죠. 자, 우리가 이제 좀 독특한 일이 발생을 하는 경우에는 더 잘 기억을 하고 일상적인 그런 보통의 행동들에 대한 것들은 우리가 무슨 행동을 했는지는 알지만 그 particulars, 특정한 세부 사항들에 대한 것들은 좀 회상하기가 어렵다라고 하는 전체 글의 지문으로 봤습니다. 자, 이제 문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내용은 괜찮죠? 쉽죠? 네, 그래서 우리가 일상적으로 기억하는 것들, 기억하지 못하는 것들에 대한 내용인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너무 일반화시키지 말고 지문에 있는 것들을 정확하게 좀 들여다보셔서 본인 것으로 완전하게 소화하시면 좋겠고요. 41번에 5번 보니까 the be the be라고 하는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 구문이죠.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그러면 unique event, 이 사건들이 unique하는 거죠. 그럼 더 많이 unique하면 할수록 더 많이 독특한이라는 부분까지. 그럼 사건들이 더 많이 독특하면 독특할수록 the more vivid, 더 요거는 생생한, 생동감 있는. 그래서 recollection이라고 하는 게 기억입니다. 그러면 사건들이 더 독특하면 독특할수록 기억은 더 생생하다. 요거죠. 이럴 때 이제 the be the be를 쓸 때는 주어 다음에 여기 사실은 이제 be동사 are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recollection 다음에는 뒤에 이제 여기 is가 생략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는 구문입니다. 뭐뭐 하면 할수록 더 뭐뭐 하다. 자, 1, 2, 3, 4번도 가볍게 읽어보면 repetition, 반복이 만든다. 너의 기억을 sharp는 날카롭게. 그럼 너의 기억을 정확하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어떻게 너의 기억이 get, 얻게 되는가. 근데 get 다음에 형용사가 나오게 되면 get은 뭐뭐하게 되다의 뜻이 되니까 distorted는 왜곡됨. 그래서 어떻게 너의 기억이 왜곡되게 되는가. 그 다음 what to consider, 고려해야 되는 것. In routinizing, 일반화를 시킴에 있어서 너의 일을 routinizing, 일반화를 시키는 거죠. 일상화를 시키는 거고, 너의 일을 일상화를 시킴에 있어서 고려해야 되는 것. 무엇을 고려할지. 일단 merging, 아까 나왔던 이제 합치는 거였죠. 병합하는 거, 경험들을 합치는 겁니다. 바로 이게 핵심이다. 뭐 하는데? 기억하는데, 세부 사항들을 기억하는데 핵심인 기억들을 합치는 것. 근데 답은 우리 5번으로 체크하셔가지고, 그래, 사건들이 더 독특하면 독특할수록 기억이 더 생생하다라는 것으로 정확하게 드러날 수 있겠고요. 자, 42번에 있는 거에서는 5번에 있던 2에 있던 게 less가 아니라 more로 바꿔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길었지만 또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내용이었기 때문에 가볍게 다시 한번 더 보시면서 빨리도 보시고 천천히도 보시면서 내용 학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무리할게요. 고생하셨습니다.